안녕하세요. 꼬무독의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박서련 작가님의 더 셜리 클럽이라는 책입니다. 민음사 책은 거의 세계문학전집 위주로만 읽었었는데 오늘의 젊은 작가 시리즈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시리즈 중에 표지가 너무 예뻐서 책 내용을 찾아보니까 재밌겠더라고요. 예쁜 표지랑 제목도 책 선정에 한몫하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더셜리클럽 책의 줄거리를 바탕으로 주인공인 셜리가 꼬무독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는 내용으로 소개해드려 볼 거예요. 과연 어떤 사연인지 같이 한번 들어보실래요? 꼬무독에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에 사연이 하나 왔어요. 한번 소개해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전 20대 대학생이에요. 작년에 휴학을 하고 호주에서 워킹홀리데이를 하고 얼마 전 귀국했습니다. 그때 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 소중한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리고 평생 간직하고 싶은 소중한 추억들도 많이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아직 제 이름도 말을 못했네요. 전 설이라고 해요. 영어 이름은 셜리고요. 호주에서는 치즈 공장에서 일을 했어요. 호주에 도착했을 땐 작년 1월쯤이었거든요. 호주에선 1월 마지막 주에 페스티벌이 많이 열려요. 그때 멜버른에서 커뮤니티 페스티벌 구경을 갔다가 이분들을 만나게 되었답니다. 페스티벌에는 많은 동호회들이 참여를 했어요. 퍼레이드의 마지막 줄에 보랏빛으로 물들인 작은 현수막을 들고 나타난 줄 간격은 애매하고 느릿느릿 걸어오는 할머니들이 계셨거든요. 현수막에 셜리클럽 빅토리아 지부라고 써 있었어요. 자세히 보니까 할머니들 명찰에 적힌 이름이 모두 셜리더라고요. 와우, 제 이름도 셜리잖아요. 전 할머니들과 친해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퍼레이드를 쫓아갔거든요. 셜리클럽에 가입하고 싶어서요. 전 20대인데 할머니들 모임이라니. 저도 좀 특이하긴 하죠. 할머니들을 따라 들어간 2층 건물에서 지금의 S를 만났어요. 물론 S는 남자고요. 보랏빛 목소리로 저한테 말을 걸었어요. 제가 보라색을 좋아하거든요. S의 목소리는 보랏빛이었어요. 전 셜리클럽 임시회원이 되었고 S와의 설레는 만남도 그렇게 시작되었답니다. 참, 셜리클럽의 모토는 재미, 먹거리, 친구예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처음 만난 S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어요. 맥주도 한 잔 마시면서요.
S는 파독 한인 부부 사이에서 난 어머니랑 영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고 뮌헨에서 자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말을 아주 조금 할 줄 알아요. 저처럼 워킹홀리데이 온 거라고 했고 카페에서 일한다고 하더라고요. 호주 생활은 대체로 즐거웠어요. 토요일은 셜리들과 함께 과자도 굽고 강아지 산책도 시키고 카페 투어도 했어요. 그리고 일요일엔 S를 만났고요. S랑은 특별한 일은 하지 않아도 재밌었어요. 빅토리아 주립도서관 앞에서 체스 시합도 하고 스와튼 스트릿에서 버스킹 공연도 보고요. 생각만 해도 너무 멋지지 않나요? 물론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요. 전 치즈 공장에서 해고를 당했고 쉐어하우스에서도 방을 비워달라는 통보를 받았거든요. 그때마다 같은 치즈 공장에서 일하는 셜리클럽 아주머니가 나서서 일을 처리해 주셨어요. S가 갑자기 연락이 안 되던 어느 날 죽을 것처럼 힘들고 보고 싶을 때 그때 힘이 돼주고 도움을 준 것도 셜리클럽의 할머니들이었어요. S의 친구 피터의 페이스북을 찾아주고 S를 찾아 떠난 울룰루에서도 셜리클럽 회원들이 나서서 숙소도 제공해주고요. 셜리클럽은 빅토리아 지부만 있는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 있다고 해요. 전 우연히 영어 이름을 셜리라고 지었을 뿐인데 오랫동안 누적된 은행 이자같이 두둑한 이자를 거저받는 것 같았어요. 정말 눈물겹게 고마웠고요. 한국에 돌아와서도 셜리클럽 할머니들과는 메일을 주고받고 있어요. S와는 어떻게 됐냐고요? 왜 그런 말 있죠. 만나야 할 사람은 언젠가 다시 만난다. 한국에 돌아온 지 이제 석 달밖에 안 됐는데 벌써 호주가 그리워요. 워킹홀리데이에서 돌아왔다가 왜 다시 호주로 돌아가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셜리클럽의 할머니들, 막힌 곳 없는 탁 트인 호주의 하늘, 그리고 무엇보다 S와의 소중한 시간들. 호주에서 꼬무독 방송을 들을 수 있다면 우리 셜리클럽 할머니들과 나의 S에게 사랑한다고 전해주고 싶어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호주의 배경과 워킹홀리데이를 상상하며 같은 이름이 주는 연대감, 그리고 카세트 테이프의 의미를 생각하며 읽어보세요.
오늘 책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책 소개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